자, 바탕화면으로 가셔서 바탕화면에다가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게요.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뭐 실습 이렇게 이름 아무거나 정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실습이라는 저 디렉토리에다가 a.html이라고 파일의 이름을 적고요. 그리고 파일의 형식은 텍스트 문서라고 하시면 안 되고, 이거 중요합니다. 모든 파일을 하시고 인코딩은 UTF-8을 지정하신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a.html이라는 파일이 바탕화면에 실습이라는 디렉토리 안에 이렇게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맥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자, 맥에서도 이렇게 똑같이 문자를 좀 입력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그리고 파일에서 저장, 여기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데스크탑에서 새로운 폴더, 실습이라는 폴더를 만들죠. 실습이라는 폴더를 만들고 그 폴더에다가 a.html이라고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저장, 여기서 html 사용. 됐습니다. 그럼 실습이라는 디렉토리가 생겼고 이 디렉토리 안으로 들어가 보면 보시는 것처럼 a라고 하는 파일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유닉스 계열도 제가 챙겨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유닉스나 리눅스를 쓰고 계시면 이 정도 얘기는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에서 슬쩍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만든 파일의 이름을 한번 살펴볼까요? a.html이라는 파일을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a라고 하는 것은 이건 뭐냐면 파일의 이름이라는 것이고요. 요 뒤에 있는 html이라는 것은 바로 확장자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확장, 이건 뭐냐면 파일의 이름이라는 것이고요. 요 뒤에 있는 html이라는 것은 바로 확장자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확장자가 html로 돼 있다는 것은 HTML 파일이라는 뜻이고, 여러분이 저 a.html이라는 파일을 여러분들이 더블 클릭하면 아마 웹브라우저가 실행이 될 건데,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이 html이라는 저 파일 뒤에 붙어 있는 확장자를 보면 여러분의 운영체제 OSX나 아니면 윈도우 같은 프로그램이 저 확장자는 어떤 프로그램으로 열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에 적당한 프로그램이 열릴 수가 있는 것이죠. 즉 여러분이 HTML을 작성해서 웹페이지를 만든다고 하면 확장자는 꼭 HTML로 끝나는 확장자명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일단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쉽게 확장자명을 HTML로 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있는 a.html 한번 더블 클릭해 볼까요? 그럼 보시는 것처럼 이 운영체제가 어떤 웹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저 파일을 열 것인지 물어보거든요. 뭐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기본으로 되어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라는 웹브라우저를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생긴 웹브라우저가 뜨면서 그리고 우리가 작성한 파일의 내용, 여기 있는 내용이죠. 그 내용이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여러분이 그 맥을 쓰고 계신다면 역시 마찬가지로 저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브라우저가 열리면서 우리가 만든 a.html의 내용이 이렇게 화면에 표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실행시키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실행시키는 것 말고 브라우저마다 파일 밑에 가보시면 파일 열기라는 곳이 있습니다. 저 파일 열기를 선택하면 우리가 작성한 그 파일을 여러분이 선택해서 열기를 하면 이런 식으로 열어줄 수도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수업에서는 저는 이제 구글의 크롬이라고 하는 브라우저를 통해서 수업을 진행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될 수 있으면 저랑 비슷한 환경에서 수업을 따라오시면 좋겠지만 그건 뭐 필수는 아니니까 여러분이 잘 선택하셔서 실습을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중요한 것은 우리는 a.html이라는 파일을 만들었고요. 그 파일을 웹브라우저가 읽도록 하니까 이 파일 안에 담겨 있는 뭐죠? 이 파일 안에 담겨 있는 이 내용이 보시는 것처럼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웹페이지로 만들어져서 화면에 표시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여기에 우리가 표시한 요거는 별로 뭐 화려하지도 않고 어떤 기능이 있는 것 같지도 않잖아요. 그냥 우리가 입력한 글씨 그대로 나온 듯한 느낌이 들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다음 수업에서 태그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서 이 웹페이지를 어떻게 우리가 더 문서답게 표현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다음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HTML의 가장 기본적인 문법인 태그라는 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뒤에 있는 그 웹브라우저가 요 앞에 있는 이 편집기에 적혀 있는 내용을 브라우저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떤 관계인지 이해가 가세요? 지금 이 부분이 제가 이제 글자를 입력하는 편집기고 이 뒤에 있는 부분이 이 편집기로 입력한 내용을 그 뒤에 있는 부분이 웹브라우저가 읽어서 이렇게 화면에 표시해 준 거죠. 즉 여기 있는 게 편집기라면 여기 있는 웹브라우저는 다른 표현으로는 뷰어, 화면에 표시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우리가 태그라고 하는 것을 이제 살펴볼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보세요.
자, 운영체제가 뭐건 상관없습니다. 제가 에디터를 사용하는 법을 기본적으로 알려드렸으니까 저는 이제 맥에서 지금 하고 있지만 여러분의 운영체제에 맞는 거 쓰시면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뭘 하고 싶은 거냐, 뭘 하고 싶은지 제가 알아맞혀 볼게요. 여기 자신의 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왠지 이 문자에서, 이 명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처럼 보이죠? 그럼 여러분들은 뭘 하고 싶겠어요? 자신의 힘이라는 부분을 분명히 좀 진하게 표현하고 싶으시죠? 그렇다고 해주세요. 예. 자, 여기 자신의 힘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 부분이죠. 여기가 웹브라우저로 읽었을 때 진하게 표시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저 자신의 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의 시작 부분에다가 이렇게 꺾쇠를 하고 여기다가 스트롱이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힘이 끝나는 부분에서 다시 스트롱이라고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이 앞쪽에 있는 이 스트롱과 뒤쪽에 있는 이 스트롱 사이에 있는 자신의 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진하게 웹브라우저에서 표시가 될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리로드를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자신의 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진하게 표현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어떻게 이게 가능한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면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스트롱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있고 여기에도 스트롱이라는 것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웹페이지를 HTML을 우리가 웹브라우저한테 읽으라고 시키면 이 웹브라우저는 여기 있는 내용을 하나하나 해석하면서 어떻게 표시를 하게 되냐면 여기 있는 우리 모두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그냥 똑같이 화면에 표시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스트롱이라고 하는 이 태그가 나왔습니다. 이런 게 태그예요. 그러면 이 스트롱이라고 하는 저 태그는 그 뒤에 나오는, 뒤에 따라오는 문자들을 강조 표시해라, 진하게 표시해라 라고 하는 의미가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브라우저는 이 스트롱을 보고 뒤에 따라오는 자신의 힘을 보시는 것처럼 진하게 표시하고 있는 겁니다. 어디까지? 바로 이 스트롱이 다시 등장할 때까지. 자, 그런데 앞에 있는 스트롱과 뒤에 있는 스트롱은 차이가 있죠. 어디서 차이가 있나요? 바로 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슬래시라고 하는 기호인데 저 기호가 없는 요걸 뭐라고 하냐면 태그는 태그인데 시작하는 태그, 시작 태그라고 부르고 이 슬래시가 있는 태그를 닫히는 태그라고 부릅니다. 즉 시작 태그에서 닫히는 태그 사이의 구간인 자신의 힘을 스트롱이라고 하는 강조한다 라는 의미로 해석해서 강조 표시를 한 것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태그이고요. 이 태그가 HTML 문법에서 가장 중요하면서 여러분이 이걸 이해했다면 HTML 문법의 거의 70%를 이해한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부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사실 별로 어렵지도 않은 내용이죠. 자, 그럼 요것만 해서는 여러분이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우리 태그 하나만 더 살펴보죠. 자, 여기 있는 요 본문에 명언이 이렇게 있는데 이 명언 이쪽에다 여러분이 제목을 달고 싶다. 예를 들면 오늘의 명언이라고 하는 제목을 달고 싶다면 이렇게 하면 될까요? 한번 가장 생각하기 쉬운 방법을 제가 한번 써볼게요. 오늘의 명언. 그리고 엔터. 그리고 엔터 한 번 더. 뭐 이렇게 하면 이 위쪽에 웹페이지에 비슷하게 표현이 될까요? 한번 해볼게요. 자, 리로드. 네, 리로드 하니까 어떻게 되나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예상한 것과 다르게 우리는 분명히 HTML에다가 오늘의 명언이라고 하고 이렇게 띄어쓰기를 했는데 보니까 우리가 한 이 줄바꿈, 띄어쓰기 이런 게 다 무시가 됐죠. 자, 그건 왜 그러냐면 바로 HTML은 프로그래밍 언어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규칙에 따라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제목을 쓰고 싶다. 그러면 코드를 이렇게 작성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의 명언이라는 부분을 h1 그리고 h1 이렇게 h1이라는 태그로 열고 그리고 태그로 닫은 다음에 여기서 리로드를 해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면에 표시가 되네요. 자, 어떻게 된 걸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h1이라고 하는 것은 heading 1의 약자입니다. 헤딩은 제목이란 뜻인데, 즉 제목 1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열었으니까 웹브라우저는 오늘의 명언이라는 부분을 제목으로 처리하는 거예요. 어디까지? h1이 끝나는 데까지. 그리고 웹브라우저에서는 제목은 이렇게 굵고 큰 문자로 꾸며주고 그리고 줄바꿈을 한다라고 하는 약속이 이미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약속에 따라서 h1이라는 태그를 작성하면 이렇게 웹페이지를 우리가 꾸밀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조금 이렇게 한 줄로 쭉 있으니까 좀 눈이 아프잖아요. 구별하고 싶으면 여기서 엔터를 치셔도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엔터를 치고 그리고 리로드를 해도 똑같죠. 왜냐? 여러분이 태그가 아니라 이렇게 줄바꿈을 여러 개 하는 거는 이거를 웹브라우저로 열어보면 웹브라우저는 똑같이 표시합니다. 줄바꿈 이런 것들은 다 무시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줄 띄워줄 수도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오늘의 명언보다 조금 더 작은 제목을 쓰고 싶다. 그러면 이제 소제목이 있을 수가 있겠죠. 소제목인 경우에는 여기 있는 h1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h2로, 자, h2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이제 소제목이 되거든요. 그럼 이제 글씨가 조금 더 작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펴본 거의 핵심은 strong, h1, h2라는 구체적인 태그의 이름이 아니라 바로 이 꺽쇠로 시작해서 꺽쇠 슬래시로 닫힌다라고 하는 이 태그의 문법이 가장 중요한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저 안에 있는 strong, h2 이런 것들 우리가 태그의 이름이라고 하는데 저 태그의 이름은 HTML이라는 프로그래밍 언어의 사용 설명서에 보시면 어떤 문자를 강조하고 싶을 때는 strong을 쓰세요. 어떤 문자를 제목으로 표시하고 싶을 때는 H로 시작하는 태그를 쓰세요. 이렇게 약속되어 있고 여러분은 그 약속을 보시고 그 약속에 따라서 HTML 코드를 작성해서 브라우저에게 제공을 해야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웹페이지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 이번 수업의 중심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시간에 우리가 살펴본 것은 태그라고 하는 HTML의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